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과 부를 응원하는 Next Billionaire입니다. 오늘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꾸준히 찾고 있는 주제, 바로 고배당 ETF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가장 매력을 느끼는 순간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주가가 올라 수익이 나는 순간, 또 하나는 배당금이 통장으로 들어오는 순간이죠. 특히 배당금은 마치 월급 외 월급처럼 우리의 재테크 여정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줍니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꼬박꼬박 들어오는 현금 흐름은 주가의 단기 변동성에서 오는 불안감을 완화해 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고배당 ETF인 FDVV와 VYM을 중심으로 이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더 나아가 대체할 만한 고배당 ETF들도 살펴보면서 여러분이 투자 포트폴리오를 설계할 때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지 인사이트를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어느 게 배당률이 높다가 아니라 안정성, 리스크, 장기 전략까지 입체적으로 분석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고배당 ETF의 기본 개념부터 정리해봅시다. ETF는 여러 종목을 묶어서 거래할 수 있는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그중 고배당 ETF는 이름 그대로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을 모아 놓은 상품이죠. 예를 들어 배당 수익률이 3에서 5% 이상인 기업을 중심으로 편입하기 때문에 일반 주식보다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가가 당장 오르지 않더라도 배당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버티기가 수월해집니다. 특히 은퇴 준비나 파이어족들에게 고배당 ETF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단순히 자산이 쌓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쓸 수 있는 현금이 주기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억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고배당 ETF가 무조건 안전하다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은 경기 침체 시 배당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고 특정 산업군에 과도하게 편중되면 ETF 전체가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배당률만 보고 들어가기보다는 ETF의 구성, 섹터 비중, 운용 철학까지 살펴야 합니다. 결국 배당은 보너스가 아니라 투자 전략의 일부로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ETF는 FDVV입니다. FDVV는 미국 대형 중형주 가운데 배당 수익률이 높고 배당을 유지할 수 있는 기업을 선별해 담습니다. 분기마다 rebalancing을 통해 종목 구성을 조정하며 최근 기준 배당 수익률은 약 2.9.3% 수준입니다. FDVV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상대적으로 높은 배당률입니다. 비슷한 계열 ETF 중에서는 배당이 조금 더 두툼하게 나옵니다. 둘째, 방어성과 성장의 조화입니다. FDVV는 에너지, 헬스케어 같은 경기 방어적 업종과 동시에 성장 가능성이 있는 일부 종목을 섞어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급락장에서 FDVV의 최대 낙폭은 마이너스 40% 수준으로 동종 ITF보다 충격을 덜 받았습니다. 또한 샤프 비율이 0.9 이상으로 위험 대비 수익 성과가 준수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비용입니다. FDVV의 운용 보수는 0.29%로 VYM의 0.09%에 비해 훨씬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수수료는 복리 효과를 갉아먹기 때문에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또 FDVV는 편입 종목 수가 약 150개 수준으로 VYM처럼 400개 이상으로 분산된 ETF보다는 다소 집중도가 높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시장 평균을 원하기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이면서도 방어적인 배당 ETF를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배당 ETF의 대표주자 BEM입니다. VYM은 FTSE High Dividend Yield Index를 추종하며 약 400에서 500개 기업을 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금융, 헬스케어, 소비자의 에너지 등 다양한 섹터를 고르게 포함해 분산 효과가 뛰어납니다. VYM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저비용 구조입니다. 운용 보수는 단 0.0.6%로 사실상 거의 무료 수준에 가깝습니다. 이는 장기 투자자에게 엄청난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배당 수익률은 약 2.5% 정도로 FDVV보다는 낮지만 대신 안정성과 신뢰성이 높습니다. 또한 VYM은 장기 보유자에게 적합합니다. 배당 자체는 ADVV만큼 높지 않지만 수십 년을 들고 갈 경우 수수료 절감 효과와 안정적인 분산 덕분에 총 성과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우선 광범위하게 분산된 만큼 배당 수익률 자체는 평범합니다. 고배당 ETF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극적으로 높은 배당을 원한다면 다소 아쉽습니다. 또한 금융 에너지 섹터 비중이 크기 때문에 경기 사이클에 따라 변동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금융주가 크게 흔들리면서 VYM도 동반 하락을 경험했죠. 결론적으로 VYM은 빠르게 돈을 벌고 싶다보다는 꾸준히 크게 흔들리지 않고 가고 싶다는 투자자에게 맞는 ETF입니다. 그렇다면 ADVV와 BEM 외에 더 높은 배당을 주는 ETF는 무엇이 있을까요? 투자자 성향에 따라 대체할 만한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SCHD는 배당 수익률 약 3.9%로 단순히 배당률만이 아니라 배당 성장성까지 고려해 인기가 높습니다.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어 배당주 투자자라면 거의 필수 ETF로 꼽힙니다. 스파이디는 배당 수익률이 약 4.5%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다만 리츠 비중이 높아 경기 민감성이 크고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심합니다. 단기적으로 많은 배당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EV는 배당 수익률 약 3.4%이며 헬스케어, 에너지 등 안정적인 섹터 비중이 높습니다. 안정성과 배당을 동시에 잡으려는 투자자에게 좋습니다.
VYMI는 해외 배당주를 포함해 글로벌 분산 효과를 제공합니다. 배당 수익률은 4% 이상으로 미국 시장 외 다양한 나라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DAS, LBASD 등 다양한 고배당 ETF들이 존재합니다. 핵심은 투자자의 목적입니다. 현금 흐름 극대화를 원한다면 SPYD 같은 공격적 ETF, 장기적 배당 성장을 원한다면 SCAD, 글로벌 분산을 원한다면 BEYMI처럼 각자의 상황에 맞는 ETF를 선택해야 합니다. 고배당 ETF가 매력적인 건 사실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첫째, 배당락 효과입니다. 배당을 지급한 후에는 그만큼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단기 수익을 노리며 들어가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세금 문제입니다. 미국 ETF의 배당금에는 원천징수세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공시된 배당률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세금이 빠진 후에 실질 수익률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배당 지속 가능성입니다. 어떤 기업은 일시적으로 배당률이 높지만 기업의 펀더멘털이 나쁘면 배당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ETF에 편입된 기업들의 재무 건전성과 배당 정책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배당 ETF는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적으로 모아갈 때 더 빛을 발합니다. 꾸준히 적립식으로 매수하며 시장의 등락 속에서도 배당금을 재투자한다면 복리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고배당 ETF는 단기간에 돈을 버는 마법이 아니라 꾸준히 쌓아가는 자산의 씨앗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고배당 ETF인 EGTIFB와 BEMU를 중심으로 다양한 대안 ETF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ADBBY는 높은 배당과 방어적 성향을, BEM은 저비용과 안정적 분산 효과를 제공합니다. 더 높은 배당을 원한다면 SCAD, SPYD, AEDB, BEMI 같은 대안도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인가, 공격적인 배당 수익인가, 아니면 장기적 성장인가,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에 맞는 ETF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배당 ETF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함께 Next Billionaire가 되어보도록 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의 부와 성장을 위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